제가 여러분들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있습니다. 다들 선해요. 그래서인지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그리고 교회에서도 자신이 맡은 바를 잘 감당하려 하고 또 이런저런 모습으로 잘 섬기고 있어요. 맞죠? 제가 잘 보았죠? 저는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직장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이런 그 충성된 태도로 살아가는 것을 제가 알 정도면 하나님께서는 더 잘 아실 것이고 그것을 기뻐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은 있지 않을까요? 어쩌면 우리가 우리의 일상을 충실하게 살아가다 보면은 정말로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들을 우리가 깜빡 놓치고 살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러기가 쉽습니다. 어느새 바쁜 일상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또 나가면 하늘이 맑고 조금 자연에 나가기만 하더라도 기분이 맑아지는 걸 느끼잖아요. 그런 것을 즐기다 보니까 어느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 우리가 그걸 싫어하는 것은 아닌데 요거 하고서 해야지라고 생각을 했다가 조금씩 놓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좀 소원해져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어요. 아마도 우리는 신앙과 관련하여서 외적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에 충실하게 참석하고 있고 헌금 생활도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고 또 우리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나름 믿음의 사람으로 서려고 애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 이 정도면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하고 있어, 나름 잘 하고 있어 라는 생각을 하기가 쉬워요. 그러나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의 영적 상태가 건강하다는 것을 보장해 주지는 않습니다. 지금 나의 영적 상태는 어떠한가? 우리가 한번 걸음을 멈추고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아야 할 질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최근 제 스스로에게 하고 있는 질문이에요. 이제 교회 사역에 조금씩 익숙해지면서 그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혹시 나는 매너리즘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닌가? 영혼을 돌보아야 할 목사가 아니면 일을 감당하고 일을 해치우고 있는 것은 아닌가? 라는 생각들을 하면서 저 스스로를 돌아보고 하나님께 좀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스스로의 진정한 모습들에 대해서 질문하고 대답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외적인 열심을 기뻐하시지만 그 안에 무엇가 빠지면요, 우리의 진정한 마음이 빠지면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온전한 마음을 드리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지금 기다리고 계세요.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우리는 어떻게, 어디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까요? 어떤 영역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까요? 오늘 요엘서의 그 말씀을 통해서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요엘서는 이스라엘이 큰 재앙을 겪고 있도록 하고 있어요. 정확히 그 시대가 언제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아마도 포로기 후기나 아니면 포로기로부터 돌아와서 이제 성전 재건을 마친 후였던 것으로 학자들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앞장들을 보게 되면요, 어떤 재앙이 이스라엘에게 닥칩니까? 추수 때가 되었는데 메뚜기 떼가 와가지고 그것을 다 먹어버렸어요. 그 당시에 우리 시대와는 다르게 궁핍하였던 시대였기 때문에 한 해의 수확을 다 날렸다는 것은 정말로 많은 사람에게 있어서 큰 고통이었어요. 그런데 그 메뚜기로 인한 그 재앙이 그들이 겪었던 유일한 위기는 아니었습니다. 요엘서 이 장 일 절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요엘을 통하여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에 대해서 말씀을 하세요. 그날이 흑암과 캄캄함의 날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는 경고였어요. 그러므로 메뚜기의 재앙은 우연한 어떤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앞으로 내리실 더 큰 재앙에 대해서 예고를 하신 그런 성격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성전 재건을 한 이후에 그들이 대단한 일을 이루었죠. 그렇죠? 무너진 성전을 재건했으니까요. 외적들의 그 방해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자신들의 소유를 내어놓고 실제 나가서 벽돌 한 장 한 장을 쌓으면서 성전을 재건한 것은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들이 그것을 해서 헌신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그 일을 이루고 나서 아마도 영적으로 좀 나태해졌던 것 같습니다. 외적인 믿음의 표식은 있었을 거예요. 계속해서 성전에 가서 아마 제사를 드렸을 것이고요. 그러나 그들의 속마음은 어느덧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으로부터 떠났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이 사실은 메뚜기 재앙으로 인한 그 경제적 위기보다도 더 큰 위기였어요. 이런 맥락에서 볼 때 메뚜기 재앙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내신 어쩌면 마지막 경고였다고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판의 경고만을 내리신 것은 아니었어요. 이스라엘에게 그 심판의 대상인 죄악으로부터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또한 주셨습니다. 요엘 이 장 십이 절 보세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 돌아오라.
사실 심판의 말씀을 하시는 것은 그 의도에 무엇이 깔려 있는 거예요. 심판을 내가 반드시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심판을 할 예정이니까 그것을 알고 어떡하라는 거예요. 돌이키라는 그런 것이죠. 사실은 심판은 우리가 무서운 하나님을 생각하지만 사실은 사랑의 하나님의 또 다른 모습의 표현이에요. 그들을 그냥 놔두게 되면 멸망에 처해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절절한 마음으로 너네가 멸망의 길을 향해 지금 치닫고 있으니까 그 길로부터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이 장 십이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를 요구하실 때 그 회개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회개는 단지 내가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것을 후회하는 것이 아니에요. 회개에는 세 가지 단계가 필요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자신의 죄에 대해서 애통해 하는 마음입니다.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울며 애통하고. 우는 것이 애통하는 것이죠. 지금 반복해서 강조하여서 우리가 회개할 때 어떤 마음가짐이어야 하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단순히 후회의 감정, 유감의 감정이 아니라 죄를 증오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제가 좀 증오라고 하는 좀 강력한 말을 좀 사용을 하였어요. 제가 아는 한 분의 이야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청년 때 어느 지방 도시의 원불교 회장이었어요. 그러다가 교제 가운데 있던 그 여자친구가 갑자기 신앙을 갖게 되었고요. 결국 결혼까지 하게 되었는데 신앙을 전해주신 목사님이 주례를 서게 됐어요. 그런데 그 결혼식장에서 목사님이 예식을 진행하다가 첫 질문이 뭐냐면 신랑 무슨 군은 신부 누구를 뭐 어떻게 사랑하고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평생 믿음 생활을 할 것을 다짐합니까? 라고 질문을 해버린 거예요. 갑자기 결혼식장이 웅성웅성 되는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께서 시선을 마주치지 않고 고개를 쫙 쳐들고 신랑의 대답이 있을 때까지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대답을 하지 않으면 결혼식이 진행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신랑이 어떻게 했겠어요? 어쩔 수 없이 예라고 대답을 했고요. 이후 결혼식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라고 한 그 고백이 실제로 교회 출석까지 이어지는 데는 수년이 걸렸고요. 수년이 걸린 후에도 한번 교회를 가려고 하면 턱 뒤에 꾸물꾸물 거려요. 늘상 우리 그분 때문에 <laughs> 교회에 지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목사님께서 잠깐 남으라고 해서 기도를 해주시는 가운데 뭔가 좀 마음에 좀 변화가 있었나 봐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동안 오랫동안 피워던 담배를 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그 담배를 끊게 되었냐고. 그랬더니 담배 냄새가 너무도 싫고 죽을 정도로 싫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끊고 싶어서 끊는 게 아니라 그렇게 좋고 그렇게 즐기던 담배 냄새가 어느 순간 너무도 역겹고 토할 것 같고 너무도 죽을 것 같이 싫어서 손에 댈 수가 없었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우리가 죄에 대해서 취해야 할 우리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은 더욱 그 이 죄에 대해서 좀 둔감해진 시대가 되었어요. 이 포스트 모던 시대 때 어떻게 합니까? 너도 맞고 내 말도 맞고 서로를 용납하고 허용해 주다 보니까 절대적인 진리를 주장하는 것이 시대에 맞지 않고 세련되지 않은 것으로 좀 수준이 떨어지는 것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경향이 어느덧 교회에도 침투해 들어와 가지고 우리에게 영향을 끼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때요? 죄에 대해서 좀 느슨해지고 죄를 짓고도 좀 가볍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그 죄를 정말 토할 것처럼 역겨워하고 그것을 미워하고 죽을 정도로 싫어할 수 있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마음을 먹고 싶다고 해서 그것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그 죄의 문제에 대해서 그런 마음을 먹을 수 있는 눈을 열어달라고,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우리가 간구해야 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주셔야만 죄에 대해서 우리가 그런 예민하고 민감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끊지 못하는 죄가 있을 것입니다. 그 죄에 대해서 정말로 죽을 정도로 싫어하는 마음을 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함께 간구하십시다. 회개에 대해서 나타나야 될 두 번째 과정은요, 회개는 마음뿐만 아니라 반드시 행동으로 표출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그 강조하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금식입니다. 금식. 여러분, 그 금식에 대해서 시대착오적인 어떤 용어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이전에 금식하는 것을 자신의 어떤 영적 수준으로 과시하던 어떤 분들에 대한 어떤 역반응으로 금식이 별거 아닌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우리의 생존 본능을 거부하는 것이에요. 이게 어떤 고백입니까? 우리의 생명이 우리가 먹는 음식에 달려있지 않고 우리의 결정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고백하는 것이 사실은 금식입니다. 금식을 하라고 여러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는 마음은 어떤 식으로든 분명한 행동으로 표출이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우리가 회개의 대상에 대한 문제가 즉시 회개를 고백하는 즉시 다 해결된다고 말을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떤 식으로든 우리가 회개를 하게 되면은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알아차릴 정도로 표현이 되고 행동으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진정한 회개는 죄와의 단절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헌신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금식하고 울며 애통한 다음에 어떻게 하였어요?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죄를 짓지 않고 내가 윤리적으로 문제없는 생활을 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를 이룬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중간에 어중간하게 멈춘 것이에요. 죄의 문제로부터 단절하였다고 한다면 우리는 죄를 향하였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으로 전환시켜야 합니다. 요엘은 계속하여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이 절에 나타난 이런 회개의 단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요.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무엇을 찢으라고요? 마음을 찢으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회개가 단지 외적 형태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 밑바닥에서부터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야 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의 진정한 회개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냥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고 동의하고 돌이켜야겠다고 그냥 한번 생각하고 노력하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 자체가 그 문제를 인식하고 존재 자체가 그것으로부터 방향을 틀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찢는다는 말이 어떤 걸까요? 저는 이제 이전과 다르게 제가 살이 되게 좀 튼튼한 편이에요. 그래서 거친 것들을 만, 이렇게 만져도 별로 이렇게 거칠어지지 않고 상처를 안 입는데 최근에 뭔가 이렇게 스쳐도 이렇게 잘 상처가 나더라고요. 그런데 그 연약한 부위에 상처가 나서 이게 살까지 까지면요, 꽤 따가워요. 그거보다 어떻습니까? 수술을 하게 되고 마취가 깨어나게 되면 통증이 상당히 있죠. 우리 육체에 있어서도 이런 찢어진 것들, 그것들은 고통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찢어지는 것은 얼마나 큰 고통이 있겠습니까? 회개의 과정에는 고통스러운 어떤 과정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돌이키는 것들은 어떤 걸로부터 돌이켜야 할까요? 저는 한 두 가지 종류의 돌이킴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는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던 우리의 삶의 어떤 습관과 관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타고난 어떤 성격이 있잖아요. 또 평생도록 형성된 습관이 있잖아요. 그것으로부터 돌이키기 얼마나 힘이 듭니까? 어, 습관을 하나 고치려고 애를 써본 분들은 어, 이 과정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잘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습관 하나를 고치는 사람은 인생을 바꿀 수 있다라는 그런 어, 처세술의 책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또 우리가 무엇으로부터 돌이켜야 합니까? 우리의 끊지 못한 죄로부터 돌이켜야 해요. 여러분, 죄에는 두 가지 속성이 있습니다. 어, 어, 우리가 어, 죄가 나쁘다는 것도 알고 죄를 짓기를 원치 않지만 어, 죄에는 치명적인 매력이 있어요. 죄를 짓는 그 순간은요, 어떤 경우에는 그것이 우리에게 커다란 어, 즐거움과 쾌락을 가져다 줍니다. 이후에는 그것이 후회가 든다 할지라도 그 순간에는 아주 강렬한 어떤 기쁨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다시 죄로 되돌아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기존의 잘못된 우리의 본성에 의한 삶의 방식과 습관으로부터의 돌이킴, 우리가 은밀히 즐기던 죄로부터의 돌이킴은 우리에게 큰 고통을 야기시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한 회개를 하기에 때로는 주저주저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의 마음을 찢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우리 이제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볼까요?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고 있죠, 그렇죠? 어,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영적인 나태함에 빠지는 경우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 순종을 요구하시는데 내가 요것만 끝내고 조금만 요거 더 즐기고 조금만 있다가요 라는 마음으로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까 그것이 어느새 우리의 영적인 수준을 바닥으로 떨어뜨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또 일상 속에서 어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우리의 관성에 따라 살아가기가 쉽죠. 그게 왜 그렇습니까? 그게 편해요. 나의 타고난 기질과 나의 타고난 죄성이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따르는 것이 편합니다. 그것을 돌이키는 것은 정말 나에게 엄청난 고통을 야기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존의 어떤 습관과 관습대로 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줄도 알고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 줄도 알지만 그것을 떠나지 못하는 것은 그것이 우리에게 편하기 때문이고 그 편한 것을 떠나는 데에는 우리에게 큰 고통을 야기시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그 길이 고통스럽더라도 옷을 찢지 말고 너의 마음을 찢어야 한다. 고통스럽더라도 돌이켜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부분적인 마음이 아니라 우리의 온전한 마음, 순전한 마음을 당신께 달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부분적인 마음이 아니라 전심을, 순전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한 결과는 무엇일까요? 진정한 회개는 삶 속에서 구체적인 열매로 드러납니다. 우리가 어떤 영적인 통찰이 있고 깨달음이 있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무언가 어떤 영적인 진실을 볼 때가 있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보는 것과 그 본 것에 대해서 실제로 반응해서 내가 돌이킨 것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좀 잘 분별을 해야 해요. 성경 지식이 많고 내가 어떤 상황에 대해서 잘 판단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리로 가 있다는 증거는 아니에요. 그것은 실제로 우리 삶에서 열매로 드러나게 되는데 그것은 우리 삶의 열매로, 우리의 인격의 열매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셨을 때 그들이 단순히 죄에서 돌이키기에 하기 위해서만 그것을 주신 것이 아니에요. 그들의 무너진 삶을 다시 회복시키려고 그들에게 그러한 회개의 기회를 주셨던 것입니다. 무너진 삶의 회복, 이것이 진정한 회개의 열매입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내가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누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메뚜기 이외의 그 해충 때문에 겪었던 여러 해 동안의 그 고통을 어떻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고통 겪은 만큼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회복시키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이스라엘의 무너진 삶에 대한 온전한 회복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약속이 그들의 죄를 용서하는 데서 더 나아가 그들의 삶을 회복시키는 데까지 나아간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회개는 단순한 죄의 고백과 죄의 단절에서 끝나지 않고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통해서 나아가서 우리 삶이 회복되는 대로 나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갈등이 있던 사람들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그렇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에서 새로운 일들이 시작되는 것을 경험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어, 여러분의 삶 속에서는 어떤 부분에서 회복이 필요한가요? 회복이 필요하다고 한다면 먼저 하나님께 전심을 드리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각 가정과 직장에서 무너진 삶을 회복하는 비결일 것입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하신 풍성한 삶을 누리는 비결일 것입니다. 우리 이 장 십이 절에서 저는 한 가지 표현에 좀 집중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장 십이 절 한번 다시 볼까요? 뭐라고 되어 있죠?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저는 이제라도, 이제라도라는 표현에 우리가 좀 집중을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 이제라도라는 말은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담고 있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럴 수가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너무도 오랫동안 하나님을 떠나 있다 보니까 이제는 돌이키기가 좀 너무 먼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인간의 생각으로는 다시 돌아갈 기회가 없어 보이는 그 상황에서도 이제라도, 그때라도 하나님께서는 돌아오기만 한다고 한다면 그것을 받아주겠다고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라도 말에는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것과는 또 긴장관계를 형성하는 또 다른 경고가 들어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지금 즉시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경고이기도 해요. 즉각적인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당장 돌아오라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지금 메뚜기 재앙으로 인하여 지금 심판을 예고하셨고 지금 심판을 선언하셨잖아요. 그런데 그것으로부터 지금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돌이킬 기회를 주셨는데 이 기회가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해야 할 어떤 것들을 깨닫게 하셨을 때 그 순간 즉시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회개를 미루지 말고 우리는 즉각적으로 결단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내가 바쁘다거나 종종 더 나은 어떤 때를 기다리거나 할 수가 없어요. 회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긴급한 결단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지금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께 돌이킬 때 우리 삶을 새롭게 하기 위하여 언제나 준비가 되어 계세요. 제가 아는 어떤 분에게 좀 나이가 드신 분인데 오십 대 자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어느 날 좀 몸이 좀 불편해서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해보았더니 고지혈증이 있고요, 혈압이 있고 약한 어떤 부정맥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의사가 이제 약을 처방해 주고요, 약만 먹어야 될 뿐만 아니라 운동 시작해야 되고 음식도 좀 식단을 관리해야 한다고 그렇게 권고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좀 바쁜 일을 하고 있었고 그때가 또 인생에서 좀 많이 바쁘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당장 어떤 큰 증상들이 나오는 것은 아니니까 좀 바쁜 일을 마무리해놓고서 내가 그것을 시작하겠다고 생각하고 약만 복용하고 운동도 하지 않으시고 그 다음에 과로하셨어요. 그렇게 일 년, 이 년 지나갔는데 어느 날 갑자기 심장이 아픈 거예요. 그러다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 실려갔고요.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어요.
우리는 해야 할 일을 뒤로 미루고 그 지연하는 그런 고질적이고 치명적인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이 때로는 우리의 문제를 더욱 악화시키고 또 때로는 우리에게 돌이키지 못할 그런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부르시는 영역이 무엇인가요? 지금 미루고 있는 어떤 영적 결단은 무엇인가요? 더 이상 미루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외적인 형식이 아니라 온전한 너의 마음을 원한다고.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삶의 관성으로부터, 우리의 죄악으로부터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상태를 정직하게 들여다보고 옷을 찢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찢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제라도, 아직 기회가 있고요. 그러나 오랜 시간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이제라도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외적인 행동뿐만 아니라 마음의 중심까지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십시다. 더 이상 머뭇거리지 말고 지금 나의 삶 가운데에서 어떤 영역 속에서 돌이켜야 할지를 들여다보고 지금 결단하여 하나님께 돌이키는 저 여러분이 되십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회개를, 진정한 회개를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회복시킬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